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좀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3%가량 상승이 나왔어요. 최근에 그 뭐 LG엔솔에다 또 GM에다가 여러 가지 또 포스코에 대한 공급 계약 취소나 이런 것들이 EV 시장에 대한 두려움을 계속 악재로 만들면서 시장 자체를 2차전지에 대한 하락세를 유지를 하다가 어저께부터 보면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는 오늘 3%가량 반등으로 끝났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볼게요. BM 같은 경우도 뭐 크게 하락하지 않는 0.68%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은 끝난 것 같다. 그리고 조정이 끝난 그 가운데 우리가 앞으로 기술적으로나 시장 측면으로 볼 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도 뭐 전기차 시장이 올라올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지금까지 상승이 나왔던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ESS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channeling을 계속 형성해 나가면서 단기적인 고점이 과연 어디에서 형성이 될 건지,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조정과 고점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생각하면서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코스닥 이제 시장에서 공매도 거래 대금이 가장 크죠. 네, 이 공매도 거래 대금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제 상환 자금으로 저는 들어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자금에 대한 기준이 바로 기술적인 확실한 이 매수에 대한 자리가 저는 나왔다고 봐요. 네, 제가 다시 한 번 더 좀 보여드릴 만한 게 LG엔솔에서 이제 200억 원 규모의 한전 수주 사업, 그러니까 ESS 산업에 계속 집중을 해 나가고 있고, 최근에 테슬라도 실적 발표가 뭐 예를 들어서 인도차, 차량 인도차에 대한 부분들이 마이너스 15%가량 하락하긴 했지만 ESS에 대한 부분들이 분기별 최고를 찍었습니다. 그만큼 이제 배터리 자체도 여러분들 ESS로 넘어가는 시장이 되어 갈 거고, 2027년도에는 EV 시장에 대한 이 파이 자체가 7년도에는 ESS가 더 초과를 할 것이다, 이런 기대감들이 2026년도 시장을 2차 전지의 해로 다시 한번 만들어줄 수 있다. 뭐 물론 이때 과열됐던 막 이런 상승, 이런 것들을 막 V자 반등 이런 걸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추세에 대한 상승을 우리가 계속 만들어줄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이때는 여러분들 너무나 과열됐었고 너무나 이제 사실 속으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과열된 상승이 아니었으면 주가가 다시 제자리까지 떨어지진 않아. 네, 우리는 지금부터 올라가는 상승은요, 저는 어떻게 보면 건강한 조정과 건강한 상승들이 계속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앞으로 그냥 끝없이 올라가는 그 흐름에 내가 매도를 못하는 그런 상황을 다시는 만들면 안 되겠잖아요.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며칠 전까지 계속 그 이제 ESS나 2차전지 관련돼서 이야기 또는 AI 관련돼서 지금 AI 섹터가 상당히 주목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시장이 4,500포인트, 코스피가 4,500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다시 한번 960포인트까지 네, 예전의 단기 고점을 거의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로 상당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시장의 좋은 흐름들이 나올 때 결국 미국 시장이나 빅테크 기업들이 어느 정도 시장을 계속 받쳐주는 흐름이 저는 나올 거라 보고요. 그 중심은 역시나 AI고 앞으로 우린 이런 데이터 센터나 ESS 중심으로 변화되는 시장 속에서 절대 지금 단계는 우리가 추후에 여러분들 나중에 주가의 상승을 볼 때 저는 여기도 아직도 저점 상승 초입 구간이라고 봐요. 충분히 올라갈 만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차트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보고 여러분들과 최근에 단기 고점들을 계속 함께 또 좋은 타점들을 말씀드리고 있듯이 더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기 전에 더 중요한 거, 네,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볼게요. 자, 에코프로 보면은 저는 최근 시장이 계속 안 좋고 시장이 하락을 할 때 저는 전혀 두렵지가 않았어요. 왜요? 제가 두렵지 않았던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앞으로 우리가 매도를 할 타이밍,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타점을 잡아나갈 타이밍은 여러분들 앞으로 하나의 파동과 3파동 고점, 4파동 조정 단계 끝났고 5파동 고점까지 끌고 갈 거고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단기적인 파동에 따른 고점 시그널만 우리가 잘 파악하면 된다. 제 관점은 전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느 정도 조정 구간이 이미 거의 끝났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이 단계에서 다시 한번 나오는 상승에 대한 파동이 나올 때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만 상승이 더 나와도 아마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를 하지 않을까. 또 그런 매도 물량들을 예를 들어서 공매도 상환 물량이나 다시 한번 메이저 수급들이 이 주가에 대한 개인의 물량을 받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너무나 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올 때 이런 고점 단계에서 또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또 나올 확률이 크단 말이야. 근데 여기선 저는 또 깊은 조정은 나올 거라 봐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점을 올리고 고점을 올리는 형태에 대한 등락폭들은 계속 되어 갈 거고요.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을 저는 앞으로 하면서 여러분들과 끌고 갈 겁니다. 예전처럼 그냥 아무런 대응도 없이 2차전지 이제 좋을 거라고 하니까 그냥 들고 가는 매매 방식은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아시겠죠? 앞으로 이런 정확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저는 항상 또 여러분들과 이런 타점 영상이나 라이브 영상을 계속 진행을 할 거고, 이러한 타점을 계속 공유를 해 나갈 거고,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 또 우리 직장 다니시는 분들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또 매번 이런 타점들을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타점을 좀 먼저 문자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 드릴 예정이고, 여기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같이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부분들은 이제 밑에 보이는 제 번호로 간단하게 에코프로, 에코프로 BM에 에코라고만 에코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올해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과 더 좋은 타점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할 거니까요. 이런 관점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끌어 가다 보면 좋은 결과는 저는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였어요? 우리는 결국 타점에 집중을 해야 된다. 결국 타점이 중요하다. 이거 <laughs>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저한테 가끔씩 감사하다고 막 그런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보내시는데 제가 그런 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에코라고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영상 말미에 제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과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 뭐 어떤 시장이든 간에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뭐 좋은 시장에도 돈을 잃고, 이게 사실 사람들마다 어떤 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등락폭들과 많은 수익률이 갈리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어떠한 시장이든 간에 우리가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 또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제가 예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계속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휴림 로봇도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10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주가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저점 바닥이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로 이런 자리에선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때부터 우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확실한 고점 시그널, 그 뒤에 나오는 조정, 또 조정 뒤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이러한 반복적인 매매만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까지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또 잘 아시는 대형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요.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상승 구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여기서 볼게요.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이때 거의 한 80%나 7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고점 대비 0.618까지의 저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한 번 더 고점을 치고 올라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 이러한 대응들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던 간에 우리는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로 우리가 시장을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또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하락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미 올라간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것도 항상 사실 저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할 종목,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찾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미 올라가서 여기서 대응해서 이거 먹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진짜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또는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들이나 그런 섹터들에 대한 상승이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종목들을 저점부터 다시 한번 잡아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쪽도 지금 집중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이 지금 계속 이 반도체 AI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뭐 어떠한 <laughs> 지금 상승도 못 해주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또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올 만한 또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명 말고도 이런 종목을 딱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선물, 네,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저는 굳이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떠한 종목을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간을 얼마나 두고 우리가 좀 지켜보자. 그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고점 신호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남기신 분들 제가 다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제가 대응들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매집주, 무슨주, 무슨 주 이런 거 많잖아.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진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에 항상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꼭 참여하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